앞으로 앞으로.
우와! 바로 환기통 가야겠지? 좀비 보이기만 해봐. 바로 갈아버려야지. 나 믿어. 나 믿어, 나 믿어. 아니, 좀비 안 죽는 거 실화인가? 이렇게 갈겼는데?
You got it. Double kill.
Oh no. 어.
Double kill. Headshot.
그거 알아? 총알 벌써 없어. <laughs> 아씨, 뭐야 이거? 아, 아 이거 헤비. 아하하. 아, 킬만 먹고 끝났어. <laughs>
Three, two, one.
우린 그들의 노예야. 우린 그들의 노예야.
어우, 심하다 진짜.
Three, two, one.
제 숨어있다가 잡은 거일걸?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아무도 없고요. 바로 내려가서 칼질해. 칼질하는 척 하면서 안 해. 이것도 가서 칼질 한번 쓱 해주고, 어, 총타 잘하네. 아, 저게도 금방 뚫어요. 아니, 좀비 불쌍하잖아. 내가 주, 나도 좀비 해줘야지.
좀비는 그 총알을 좀 피하려는 노력을 해야 돼. 안 맞으려는 노력을 좀 해봐요. 무빙 쳐주면서 총알 피해! 뚫어. 그리고 그렇지. 어? 좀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뚫는 거 금방이야. 올라올려나? 올라오진 않네요. 골배로 들었네. 어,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도망가야겠죠? 어, 도망가, 도망가. 나 어디 안 간다. 그래, 도망가야지. 오케이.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이것도 이제 내
어?
나 잠깐 벽 뚫었는데 미친 게임. <laughs>
You got it.
나 들어왔어.
Double kill.
Nice. Oh no. 죽어 임마.
Triple kill.
오케이.
존나 맞아 여기.
앞에 많다, 앞에 많다.
탱크 온다 씨발 온다.
Oh yeah.
어이씨 뭐야. 야 앞에 앞에 체리 앞에 앞에 존나 많아.
아으 씨. <laughs>
아 또 탱크야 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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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laughs> 아, 나 쏜다.
오.
아, 음. 뭐? 쟤도 죽었니?
이거나 드셔.
에 미친 야. <laughs>
야, 이 spawn 되자마자 이거 뭐야?
야 욕실에 누워있는 <laughs> 뭐야? <laughs> 바로 shotgun을 들어. 밑에 올라온다 이제. 올 거야. 어. 오게 되어 있어. 나에게 shotgun이 있다. 밑으로 온 건가? 어디서 왔지? 온다. <laughs>
Nice.
아, shotgun 개사기야.
야, 아래층에 있다. 아래층에 있다.
밖에 있는 거 하나 따긴 했어.
밖에 아니라 아래층에 있다.
어, 죽어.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와! 탱크 닦개도 있다.
뭐 온다.
탱크 닦개. 어, 씨발, 잠깐만. 됐다. 터졌는데 탱크?
어, 우리 쏜다 탱크. 어, 야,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
야, 씨발 우리 쏜다.
씨발 저기.
있어봐.
씨발 왔다. 아, 아파라.
죽었냐?
응.
어, 탱크. 탱크 비었는데? 바로 김바이해.
그, 내가 저거 박아놨잖아. 어.
<laughs> 탱크 부숨, 탱크 부숨.
오케이. 저거 저거 왜 우리 탱크 됐냐? 뭐야 저거?
내가 김바이함. 어, 버려.
뭐? 오른쪽에서 우리 팀 온다.
아호호.
이거 뒤, 뒤.